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22년차 중고차 김부장입니다. 레드 컬러의 색상, 한눈에 들어오는 주목받는 색상, 레드 색깔의 차량입니다. 아무나 소화할 수 없는 색상이라고 하지만 레드 색상 이쁩니다. 예전엔 오로지 흰색, 검은색, 은색 이런 차종들만 있었지만 현재 차량 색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렇게 눈에 띄는 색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즘 세대들은 이런 색상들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튀는 색상 중에 레드 컬러의 색상을 가진 쏘렌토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차량 스펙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아쏘렌토r 2.2 리미티드 고급형 모델입니다. 2009년 10월식 실주행거리가 13만 킬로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이 202만원입니다. 추가 옵션이 뭐가 들어있는지는 실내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외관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연식 대비 관리가 정말 잘 된 차량입니다. 전면부터 실내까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개등 라이트 보시면 백화현상 없습니다. 앞범퍼 본넷 보시면 잔 스크래치 찍힌 데 없고요. 깨끗합니다. 운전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 교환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측면 보시면 잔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연식 대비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있는데 보시는 것과 같이 돌빵 문콕은 없습니다. 운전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측면에서 보셔도 문콕 돌빵 없습니다.
뒷범퍼랑 트렁크 보시면 찍히거나 스크래치 없고요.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보세요. 거의 새 겁니다. 여기 보시면 문콕 하나 있고요. 연식이 2009년식입니다. 9년식에 비해서 면하고 보시면 깨끗합니다. 조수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도 마찬가지로 트레이드 보시면 거의 새 겁니다. 측면에서 보시면 큰 돌빵 문콕은 없어도 생활 문콕 정도는 있습니다. 한두 개. 연식이 2009년식입니다. 2009년식 치고는 외관 상태 보시면 이 정도면은 최상급입니다. 관리가 정말 잘 된 차입니다. 다음은 실내 상태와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천장 한번 보세요. 2009년식 치고는 실내 보세요. 관리를 안 하고는 이렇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실내가. 뒤쪽 가죽 시트 상태도 한번 보세요. 뜯어지거나 찢어진 곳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뒤에 트렁크 상태 한번 보세요. 스크래치 날까봐 보십시오. 다 붙여놓고 이렇게 깔판하고 다 깔아놨고요. 이런 걸 깔고 쓰실 정도면 관리를 엄청 하신 겁니다.
가죽 시트 보시면 세월의 흔적은 있어도 보시는 것과 같이 틀어지거나 찢어진 것 없고요. 깨끗합니다. 조수석 가죽 시트 상태도 한번 보세요. 틀어지거나 찢어진 것 없고요. 깨끗합니다. 실내 천장 다시 한번 보세요. 관리가 안 되고는 이 정도 실내 상태를 유지할 수 없습니다. 뭐든지 기본 바탕이 좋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13만 2246km 주행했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미러만 비춰도 뭔지는 아시겠죠? 연식이 오래될수록 김부장이 꼭 체크하는 부위. 전동 사이드 미러 작동 잘 됩니다. 제가 이렇게 매번 영상을 찍을 때마다 사소한 거 하나하나 옵션까지 다 눌러보고 확인하는 이유는 최근에는 뭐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으로 해서 구매하시는 분이 많았는데, 그러지 않아도 바쁜 시대 아니겠습니까 요즘은? 그렇다 보니까 영상 보시고 전화통화만 하시고 차량을 탁송으로 받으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매번 찍을 때마다 이렇게 사소한 거 하나하나까지 제가 체크하게 된 겁니다. 핸들 리모컨 전화밖에 블루투스 돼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키는 버튼키, 스마트키 들어가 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추가 옵션은 총 두 가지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이 하이패스 룸미러와 순정 내비게이션입니다. 현재 내비게이션은 작동은 되는데 후방 카메라가 보시는 것 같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약을 해 놓은 상태고요. 영상은 보다 빨리 고객님들한테 좋은 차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먼저 찍은 거고요. 요거는 정비해 놓을 겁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두 번째 추가 옵션은 전복감지 커튼입니다. 사이드 에어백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뒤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보시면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도 보시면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기아 쏘렌토 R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보험 이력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무사고 판정 받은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설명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기아 쏘렌토r 2.2 리미티드 고급형 모델입니다. 2009년 10월식 실주행거리가 13만 킬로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